안녕하세요. 김치명인 강순입니다. 오늘은 엄마들이 육수 빼는 거를 너무 궁금해 하시길래요. 오늘은 육수 빼는 거와 음, 학독 가는 거를 별도로 한번 여기서 그냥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지금 여기다 물을 지금 냄비에다가 물 다섯 컵을 넣고 지금 끓여요. 예, 이렇게 먼저 맹물을 붓고 끓이신 다음에 그때 이제 이렇게 보시면 요거는 지금 요 표고버섯에 요, 요, 요 뿌리예요, 뿌리. 네, 지금 맹물을 다섯 컵을 지금 끓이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요 표고버섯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리고 요거가 지금 젖은, 젖은 걸 제가 말려서 쓰는 건데, 말릴 적에 이 뿌리는 좀 요리하기가 질겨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띄고 요거를 쪽쪽 찢어서 이렇게 말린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말린 거를 이 버섯 그 이 꼬리 꼭지 말린 거예요. 그럼 이제 그거를 넣고요. 요걸 먼저 넣고 울키세요. 네. 이렇게 울킨 다음에 음, 이제 요 버섯 뿌리하고 그거를 어 요리하는 그 뿌리 저기 버섯을 샀을 때 미리 가위로 오래 가지고 쪽쪽 찢어서 이렇게 말려서 요런 데 쓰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끓으시면 조금 요걸 먼저 한 오 분 정도 더 끓이세요. 왜냐하면 이 버섯은 조금 빡 우러나도 물이 맛있는데 이제 여기에다 다시마 넣을 건데 다시마하고 같이 움켜 놓으면 좀 뜹뜨름하고 다시마는 오래 끓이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요 하얀 게 소금이에요. 이 소금이 아무리 맛있어도 이 김치에는 젓 같은 거 넣는 데는 이런 걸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렇게 물에다가 그냥 넣었다가 요 소금 간군만 빼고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어느 분이 이걸 생으로 담궈서 쓰냐 이렇게 끓여서 쓰냐 하는데 우리나라 음식은 다 끓여서 써야 돼요. 이제 일본 사람들은 그 비리비리한 거를 많이 드시고 그런 걸 좋아하시니까 그런 분들 그 요리 일본식 배우셔가지고 그렇게 하는데 우리나라는 이걸 해서 여-, 이 다시마 비린내를 팍 날라버려야 돼요. 예, 이렇게 해서 한 이것도 한 십 분 정도 다시마 넣고 십 분, 표고버섯 먼저 넣고 십 분 이렇게 끓여서 맛있게 육수를 만들어 갖고 넣는데, 이런 거를 안 넣으면은 전통 음식은 육수를 잘 빼야지 육수가 안 들어가면 정말 맛이 그냥 깔끔한 맛 하나지, 그 구수하고 입에 새뜨하게 닿는 그 맛이 감칠맛 나는 거 그런 게 좀 부족해서 이렇게 해서 김치 담는데 쓰시면 돼요. 왜냐하면 다시마 분명히 물에다 끓였어요. 십 분 정도 끓는 물에 넣고 십 분만 끓이시면 돼요. 그리고 먼저 표고버섯 십 분, 표고버섯 십 분 끓으면 거기다 다시마 넣고 또 십 분, 그러면 이십 분 끓이는 거죠. 그렇게 해서 딱 건져내시면 아주 맛있는 육수가 돼요. 네, 이제 다시마 육수를 이렇게 맛있게 끓여가지고 이렇게 내놨으니까 지금 뜨거우니까 이놈을 좀 식으면은 여기다 이제 양념할 때 쓰시면 됩니다. 이제 요 하옥독에다, 하옥독에다 고추를 간다고 너무 이게 힘들게 생각하시는데, 저희 집은 이거를 이제 지금부터 사월 달부터 내년 구월, 시월까지는 이 하옥독을 저, 저희 집은 많이 쓰거든요. 근데 이제 요거를 지금 한 번에 보여드리고 이렇게 갈을 때 너무 조금, 어, 암치도 손이 움직이니까 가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미리 갈아서 보여드리고, 항상 고추 갈은 거라고 그러, 그렇게 보여서 이제 얘기를 하면 여기다 하옥독에다 간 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가는 것만 별도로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이렇게 갈아서 쓰는 거를 이제 사월부터 시월까지는 이걸 쓰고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다 물을 촉촉하게 줘야 돼요. 왜냐면 이걸 깨끗이 씻어가지고 지금 가위로 이렇게 해서 말려놓은 거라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 이게 큰 고추인데 너무 이게 잘 안 갈리면 힘드니까 제가 이렇게 가위를 오려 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해놨거든요. 이제 여기에다가 아, 그 아까 조금 전에 이 육수 끓인 육수를 부어가면서 이제 하는 거예요.
아, 이제 다 갈았어요. 이렇게 보시면 드문드문 이제 조금 굵게 갈린 거 있는데, 나는 굵게 좋다면 여기서 끝내고, 나 요거는 더 정 곱게 하고 싶어 그러면 좀 더 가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엄마들이 하는 대로 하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윤기가 지금 반짝반짝 나죠. 이거는 백 퍼센트 영양가가 다 살았던, 살았다고 이게 인정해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고춧가루만 담는 거와 이게 담는 거와 맛도 맛이지만, 일단은 고춧가루는 어, 가을에 우리 햇고추 나면 한 구월, 시월에 빻잖아요. 그럼 그거는 기계로 빻아갖고 고춧가루 빻을 때 이렇게 손을 넣으면 뜨끈뜨끈뜨끈해요. 거기서 한 삼십 퍼센트 이게 파괴돼요. 그거를 한 칠십 킬로그램 갖고, 칠십 퍼센트 정도 갖고 김장은 해도 되지만, 그 후에는 이제 이게 자꾸 영양이 없어지니까 맛있으라고 영양을 백 퍼센트 해서 이 전통식으로 갈아서 이건 기계 믹서 같은 거 안 쓰고 해서 요거를 같이 섞어서 김치를 담는 거거든요. 그럼 뭐 이것이 없어서 뭐 김치 못 담는 건 아니니까, 이거 없으면 믹서에다 그냥 엄마들 하시는 대로 또 그렇게 하셔서 괜찮아요. 그런데 이제 이거 같이 맛은 좀 떨어지지만 색깔은 조금 고춧가루 담는 것보다는 믹서에다 가는 거는 조금 낫겠죠. 그거 생각하고 하시면 되고, 이렇게 또 보여드리면 이걸 누가 맨날 하냐고 그러는데, 또 여기에 맛들이면 조금 힘들어도 갈고 싶어서 저도 갈아요. 저도 힘 안 들겠어요. 저도 사람인데. 그래서 이제 다음엔, 다음에 이제 믹서를 계속 이렇게 여기서 하려니까 너무 우리가 막 뛰어도 조금 숨이 차잖아요. 이런 거 막 내둘르고 그러면 진짜 손에 숨이 차니까, 다음에는 이 찍을 때 미리 갈아서 요 그릇에 담아 놓고 요거를 이제 할 거예요. 저희는 여름 내에 이제 풋김치에는 이제 안 넣는 건 몇 가지 안 돼요. 거의 이걸 다 갈아서 넣지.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려고 지금 미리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저희 집 여름김치는 요 하학도 고추를 꼭 넣는다는 거를 아시고, 제가 뭐 갈아놓고 하더라도 말을 잊어먹고 안 하시면, 안 하면 이제 아, 저 집은 저 고춧가루 저렇게 담는구나 하고 생각만 해주시면 됩니다.